인데요. 이거는 예를 두 팀으로 나눠요. 두 개의 팀으로 나눠서 A팀, B팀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15명? 그러니까 거의 한 반을 두 개의 팀 정도로 이렇게 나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0명인 경우에는 15명 될 테고 28명, 14명 될 테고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팀으로 그냥 쫙 나눠요. 그러면 이 15명 중에 2명은 줄잡이가 되겠죠. 각 팀에 2명씩을 차출을 해요. 그래서 줄잡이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스타트 라인이 이쪽이라면 애들은 한 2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다가 각각 줄잡이를 2명씩 세워요. A팀이랑 B팀을. 저 줄잡이에요. 여기 스타트 라인이고. 자, 그렇게 해서 A팀은 A팀 애들의 줄잡이가, B팀은 B팀 애들의 줄잡이가 되면 되는 거예요.
음,
위치에.
음,
이거는 그렇게 해서 남은 아이들이 이제 릴레이로 줄넘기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해야 이게 체력 운동으로 효과적일까라는 걸 또 생각을 해보니까 애들이 좀 뛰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예를 들면 한 명씩 한 명씩 1번부터 10번까지 예를 들어서 10명이 있다 그러면 한 명씩 가서 여기를 뛰어넘고 다시 와서 그 다음 2명, 두 번째가 들어가고 세 번째가 들어가고 10번째까지가 다 끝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2명이 되는 거예요. 같이 왔던 1번과 2번이 같이 손을 잡고 뛰어가서 동시에 뛰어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9번하고 10번까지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3명이 되던가 내지는 5명을 되던가 이런 식으로 그 숫자를 어떻게 늘려가느냐는 선생님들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은 안 해요. 너무 오래 걸려요.
어,
그래서 시작을 2명으로 해요.
어,
그리고 인원이 뭐 2명, 4명, 뭐 6명, 8명 이렇게 가면 좋겠지만 그렇게 안 갈 경우에는 애들이랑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2명에서 4명, 4명에서 예를 들어서 7명, 그 다음에는 14명 모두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거를 이렇게 나누세요. 물론 선생님 처음에 2명 했는데 이 4명이 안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4명, 4명 하다가 5명에 마지막에는 할 수도 있고 혹은 3명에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그거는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여기에 남아있던 애들이 몽땅 손을 잡고 여기로 쭈르륵 서요. 그리고 하나, 둘, 셋에 몽땅 같이 뛰어넘는 그 순간, 그 순간 이거는 성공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까지 들어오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걸렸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 줄도리들이 양쪽에 있을 거잖아요. 줄도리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넘어서 돌아서 다시 이 자리에 서면 돼요. 어디로 따로 가는 게 아니라. 얘는 뛰다가 걸리면 다시 그냥 줄도리만 돌아서 다시 시작할 수 있게끔. 근데 이제 이거 하면서 제가 제일 뿌듯했던 건 뭐냐면 애들이 처음에는 그냥 손도 안 잡고 뭐 이렇게 별로 협동하는 모습을 안 보이다가 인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자꾸 걸리니까 애들끼리 뭘 하냐면 이제 숫자를 막 해서 이걸 맞춰봐요.
음, 음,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누군가는 이 하나, 둘, 셋을 안 해요. 그러면 누군가가 그 팀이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하면 할수록 야, 내가 하나, 둘, 셋 할게 이때 뛰어?
음,
라고 이렇게 또 리더십을 보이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한 팀이 몽땅 한꺼번에 이렇게 딱 넘겼을 때.
음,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뭐 해주시면 되냐면 선생님이 할 건 별로 없어요. 이제 최대한 자세를 낮추셔서 아래에서 사진을 찍어주시면 돼요. <laughs> 그러면 아주 멋있는 그 애들 공중 부양 사진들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애들한테 그거까지 이렇게 해서 안내를 딱 해주시면 애들이 막 머리 막 이렇게 올라가 있고 막 그런데도 되게 좋아해요.
음, 음,
와, 나 진짜 잘 뛰었다 그러면서 그 공중 사진 보면서 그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페이서 하고 연결 이렇게 시켜도 되고 이런 식으로 저는 게임을 활용해서 3월 한 달을 이렇게 좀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도 뭐 방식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뭐 이런 방식들을 활용해서.